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래요. 오늘부터 우리 마스크를 벗고 다 벗을 수 있어. 그런데 조금 불편하거나 감기에 걸린 친구들은 또 엄마가 오늘 쓰고 있어라 하면 이렇게 쓰고 있으면 돼요. 친구들 마음대로 하면 돼요. 알겠지요? 우리 오늘 멋지게 찬양했는데 말씀 듣기 전에 전도사 기도해 주실 거야. 다 같이 기도하자. 우리 기도선. 찬양 끝나 기도 한번 해주실 거야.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꽃 찬양대가 귀한 찬양을 드렸어요. 어, 세상 끝까지 가서 예수님을 전하라는 그 명령을 우리 예꽃 찬양대 친구들 입을 통해서 고백했사오니 하나님 그 찬양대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희가 귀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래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일곱 살 친구들 크게 한번 읽어볼까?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의
<laughs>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셨어요 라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 길지만 한번 어, 따라해보자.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
하시고
아멘. 자, 전도사님 보세요, 친구들. 자, 우리 손 펴봐. 예빈아, 손 펴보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주먹가위보 알아요? 네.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왼손은 주먹, 무엇을 만들까? 오른손도 주먹, 눈사람, 눈사람, 달팽이. 다시 한번. 주먹, 다시 손, 시작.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도 가위 뭐지?
집게. 토끼.
집게.
아니 토끼 토끼.
브이 승리손인데 승리손 승리손 우리 브이 했잖아. 승리 할 때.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승리하신 분이 계시대.
승리의 부인.
죄에서 죽음에서 이렇게 승리하신 분이 누구실까?
아, 예수님.
우와, 예수님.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서 <laughs> 예수님이 이 손, 부의 손대로 승리하셨대요.
십자가에서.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승리하셨을까? 우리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다시 준비.
십자가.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왼손은 보자기, 오른손도 보자기. 이건 뭐 할 건지 알아요?
붕.
기도손 기도손.
어디 가세요?
예수님은 기도로 승리하셨대요, 친구들. 우리, 우리도 기도하죠. 예수님은 기도로 승리하신 말씀을 오늘 배울 거예요.
승리, 승리,
어떤 말씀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 출발! 어?
문 먹게.
깜깜한 밤이야.
내가 오랜
깜깜한 밤이야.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님께서 가셨어.
어, 세 번이 산, 세 번이다. 어, 베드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제자를 데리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어, 표정이 별로 안 좋으셔. 걱정이 많으셔. 무슨 일이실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내가 저쪽에 가서 기도할 테니까 너희는 이곳에서 기다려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제자들 옆에서 기도하셨어요. 여기 땅에다가 이마를 댔다 그랬어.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를 나의 아버지, 어? 누구실까? 나의 아버지 누구를 가리킬까요?
어, 하나님.
하나님. 그렇지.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어. 나의 아버지요. 마음이 너무 괴로웠어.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냐면 하나님께서 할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제게서 옮겨주세요.
어, 나 거기 갔어?
그렇지만 나의 원대로, 예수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해주세요. 친구들 보세요.
예수님은 지금 마음이 너무너무 괴로워요. 왜 그랬을까? 기도하실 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실 수 있으면 지금 이 일을, 이 일을 일어나지 않도록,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이거 엄마가 보내준.
옮겨주세요. 하지만 저희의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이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어요. 예수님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어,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요.
어? 하나님 아버지 보고 싶어서. 보세요, 친구들. 조금 아까 예수님께서 제자들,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라 그랬지? 여기서 기다려라. 나는 저쪽에 가서 기도하고 올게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제자들 이야기해서 얘들아, 내 마음이 너무너무 괴롭구나. 내 마음이 너무너무 슬프구나. 그런 말씀하셨잖아. 그러면서 여기서 기다리라고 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 옆에서 기도하신 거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헉? 아직 예수님은 왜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예수님, 예수님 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제가 너무 괴로워요. 제가 너무 두려워요. 왜 그랬을까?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누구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지요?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대요. 죽으신대요. 어, 죽는데요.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친구들? 죽으면 안 돼.
슬펐어요.
슬펐겠죠.
네, 너무 괴로웠고 그 눈물이 날 정도 울고 울고 있었어요.
어, 예수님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어, 예수님은 사람이잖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발도 못 박히고 머리에 막 뾰족뾰족한 가시관 쓰시고 피 막 흘리시고 죽는 것이 너무 무섭고 떨리고 너무 힘들었어요. 두려웠어요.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떻게? 그대로 받겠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어요. 자, 예수님이 이렇게 옆에서 기도하시면 제자들이 어떻게 하랬지? 너희 여기서 기다려라 했는데 제자들 잘 기다리고 있을까요? 너무
오. 잠자고 있었어요.
잠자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너희들은 나를 위해서 한 시간도 못 기다리느냐 말씀하셨어요.
나나나나.
어, 예수님께서 여기서
나나나.
기다려라 말씀은 예수님 기다리지 못하고 콜콜 잠이 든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잠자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고 있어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어라 말씀하셨어요. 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아니요.
자지 말고 뭐하고 있으라고? 기도하고 있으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다시 어, 다시 예수님께서 제자들 남으라는 거야. 자, 예수님께서 다시 가서 기도하셨어요. 땀이 팍 흐르고 눈물이 나고 그러면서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저희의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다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셨어요. 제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아까 예수님께서 자지 말고 어떻게? 깨어서
공부하라.
공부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우리 친구는 어떻게 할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기도하라, 자지 말고 눈 크게 떠 기도하고 있어라. 어떻게?
기도할 건데요.
기도할 건데요, 그쵸? 자, 제자들 한번 또 찾아볼까요? 제자들 쿨 자고 있었어요.
기도하는데.
친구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을까요?
뭐야, 깜짝 놀랐는데.
몰랐을까요? 몰랐어요. 예수님이 이제 곧 십자가의 죽으, 죽음을 앞두고 너무너무 괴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어떻게 너희도 같이 기도해라, 나를 위해서 기도해라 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 마음을 하나도 몰랐어요. 그 힘들고 어렵고 무섭고 괴로운 마음을 제자들은 하나도 모르고 그냥 잠만 자는 거였어요. 자, 이렇게 예수님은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계속 기도했지만 제자들은 계속 이런 모습이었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누구의 죄 때문에? 이렇게 봐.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우리 친구를 찬양했죠. 사랑이래요. 어떤 찬양했지? 기다란 나무 막대 십자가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래요. 뾰족한 가시관 빨간 피, 빨간 피 흘리신 예수님의 사랑이래요. 예수님 그렇게 십자가에 손에 못 박히고 발에 못 박히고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가시가 머리 막 찔려서 피가 막 나시고 온몸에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은 기도하시면서 이것을 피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예수님의 뜻대로가 아닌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 자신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더 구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자, 친구들, 오늘은 무슨 주일인지 알아요? 따라해볼까? 종려주일.
종려주일,
종려주일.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제 사람, 예루살렘 성의 사람들은 우리 작년에도 만들어봤죠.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뭐라 그랬지? 호, 호, 호산나, 호산나. 우리 찬양했잖아요, 작년에. 그쵸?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실 왕이시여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잖아요. 그런데 그 후로 얼마 있다가 예수님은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내일부터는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하면 예수님께서 얼마나 아프셨을까?
막 나무를
그래, 자기의 찬양했지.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예수님이 아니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 너무 감사해요 하면서 기도하는, 기도하며 생각하는 그 일주일이 돼야겠어요. 그래서 봐봐. 어떻게 기도할까요, 우리가? 기도해야 돼. 예수님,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을 감사해요. 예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감사해요. 기도해야 돼요. 생각하면서. 그리고 또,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십자가를 지셨듯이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돼요. 혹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심도 감사드려요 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돼야겠어요. 자, 우리가 그럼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을까? 다정아, 효정아 봐봐. 말씀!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을 읽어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안에 쏙 들어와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아미는
다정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자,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친구들과 나눠 먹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친구들 잘 도와주고 사이좋게 지내고 이런 거 말고도 많이 있죠. 어떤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떤 모습을 하나님이 제일 사랑해 주실까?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행동하는 것. 이것이 바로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이래요. 또, 또 보자. 짜잔! 무엇일까요? 이렇게 손 올려보세요, 친구들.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없는 친구도 있나? 오른손! 또 왼손은 마음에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누가 주인이 되어달라고요?
예수님.
하나님, 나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나의, 손 내려보세요, 친구들. 나의 주인 누가 되어야 된다고요? 하나님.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 그것이 나의 주인이 되면 안 돼요. 하나님 잊어버리고 매일 게임하고 또 장난감 막 갖고 놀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무, 무엇이 주인이 되는 거야? 장난감, 게임기가 나의 주인이 되는 거야. 또 어떻게? 매일매일 막 나가서 놀아요. 또 주일날도 교회 와서 예배드리지 않고 엄마랑 저기 가서 놀이터 가서 놀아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이 주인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나의 주인은 누가 돼야 된다고요, 예빈아?
선생님.
하나님. 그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선생님, 나 사과 여행, 여행 두 번 갔다 왔.
이렇게 해야지 바로, 네, 이렇게 하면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고, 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그런데요, 어, 내 애기 때는, 어, 내 언니야, 내 오빠, 나도 오빠야, 내 언니가, 어, 내 애기 때 때렸어요.
왜 때렸어요? 사이좋게 지내라고 얘기하세요. 네.
애기 때 뭐뭐예요, 애기가.
<laughs> 어, 아기 때 맞아. 아, 아기 때 말을 못했어. 말을 못했어. 이렇게 언니 오빠한테 때려도 그래요. 자, 이, 이런 모습들이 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모습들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나왔어요. 이렇게 친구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자, 따라해볼까?
네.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순종해요.
예수님이 예수님의 생각대로 예수님의 기도대로 꼭 들어주세요가 아닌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기도했듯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또 우리 부모님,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해요. 자, 오, 새로운 말씀이 나왔어요. 두구두구 두구두구. 우리 지난번에 오직 그거 했지. 근데 이제 바뀌었어요. 따라해볼까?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내 이름을 이방인과
이방인과
임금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전하기 위하여 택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하반절 말씀.
하반절 말씀.
아멘.
아멘.
하반절은 구 장 십오 절 말씀이 더 많이 길어.
그런데 앞에 거 말고 뒤에 거, 중간부터 뒤에 말씀이 하반절 말씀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가방에 선생님들 걸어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열심히 열심히 또 외워봐요. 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gasps> 기도, 기도 잘하는 친구 누군가 봐야지. 어? 전도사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자, 어떤 친구가 또 기도 잘하나 봐야지. <gasps> 봐야지. 어머, 어디 봐야지. 전도사님처럼 똑같이 기도하는 친구 누군가. 지원이, 온유, 세이, 또 시안이. 어, 우리 주아. 선생님들 오늘, 오늘 오 달란트 주세요. 자, 우리 기도하는 예쁜 친구들 선물 같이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예수님, 그 사랑을
그 사랑을 잊지 않고
잊지 않고 감사드릴 수 있도록
감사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신 것처럼
순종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저희들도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